네, 안녕하세요. 전주 중고차 딜러 유경열입니다. 네, 뒤에 보시는 그 올뉴소울 노블레스 브라운존입니다. 그 기아에서 그 이천십오 년도 팔월 달에 처음 최초 등록했었고 십육 년형으로 예, 나왔습니다. 그리고 가솔린이고 지금 사만 킬로 조금 넘었습니다. 그리고 일 인 신조차. 예, 차량은 뭐 이거는 키로수도 적고 아주 그 거의 새 차 같은 중고차입니다. 일단 차량 상태를 한번 같이 확인하시죠. 네, 지금 사고는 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그리고 지금 썬루프가 되어 있어요. 위에 파노라마 썬루프. 그리고 휠, 휠도 아주 깨끗합니다. 깨끗하고, 예. 그리고 뭐 여기 외관 상태는 뭐 문콕도 하나 없습니다. 아예 결점이 없습니다. 무결점. 예. 그리고 예쁘죠. 그리고 예, 이쪽도 마찬가지로 예, 문콕 아예 없습니다. 휠 상태도 기스 없고요. 여기 기스 조금 있네요. 그리고 예, 대체적으로 아주 깨끗합니다. 깨끗하고 위에 썬루프 예, 예쁘죠. 그리고 헤드램프 아주 깨끗하고요. 네, 그리고 실내 상태도, 아, 타이어 타이어는 지금 한 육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예, 트레드 되어 있고요. 뒷타이어는 예, 똑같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실내 상태 한번 보도록 하시죠. 네, 가죽 시트 뭐 아주 새거같이 깨끗합니다. 그리고 뒷좌석 역시 아주 깨끗하죠. 깨끗합니다. 깨끗하고 뭐 바닥도 아주 깨끗합니다. 네. 그리고 네, 깨끗합니다. 네, 이쪽도 아주 깨끗이 보이고, 네, 조수석까지 아주 깨끗해 보입니다. 그리고 도어 트림도 아주 깨끗하고요. 네.
옵션은 뭐 아주 거의 풀옵션입니다. 지금 스마트키, 예, 두 개 다 있고요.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. 자, 시동 이걸로 걸면
카드를 넣어주세요.
지금 하이패스 카드 그리고 이씨엠 룸미러까지, 예, 됩니다. 음, 그리고 지금 정확히 사만 칠백십구 킬로미터, 예, 주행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통풍 시트까지 다, 다 있습니다. 이 조수석까지. 그리고 예, 내비 팔 인치 내비가 되어 있고요. 어, 그리고 자, 후방 카메라 아주 깨끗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크루즈 기능, 뭐 기능들은 뭐 다 아실 겁니다. 그리고 어, 뭐 유에스비 안에 있고요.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, 그리고 썬루프가 이렇게 열게 되면 아주 다 열립니다. 그래서 아주 개방감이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. 네. 그리고 이 차량은 뭐 주행을 하나 마나 해요. 예, 너무 새 차이기 때문에, 예, 새 차이기 때문에 뭐 아주 새 차나 다름없습니다. 지금 뭐 서비스, 서비스? 잠깐만, 이게 서비스는 끝난 것 같네요. 지금 오 년, 오 년에, 오 년에, 오 년 팔월이니까 조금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. 조금 남아있네요. 그리고 일단 시운행을 뭐 여기에서 사무실까지 가보도록 할게요. 예, 그냥, 그냥 새 차 같은 느낌입니다. 냄새도 지금 가죽 냄새가 아주 새 차 냄새 그대로, 예, 새 차 냄새 납니다. 예, 새 차 냄새 나고, 음, 딱히 뭐, 뭘 하자 잡을 게 없어요. <laughs> 이, 이 차량은. 예, 그냥, 예. 네, 그리고 뭐 지금 하체는 뭐 소리도 아예 없고, 예, 엔진 소리는 너무 조용하고, 예. 그리고 무드등, 실내 무드등이 있어요. 이렇게 바뀌어요. 계속 계속 바뀌고, 음, 네, 예쁘죠? 이쪽도 마찬가지고 운전석, 조수석 다 같이 이렇게 무드등이, 실내 무드등이 예, 있어서 참 예쁩니다. 어, 내비도 팔 인치가 되어 있어 가지고 네, 시야가 아주 잘 보입니다. 네. 그리고 에어컨은 뭐 당연히 잘 될 것이고, 네. 그리고 뭐 에코 기능, 그리고 브이디씨, 예, 이 기능도 있고, 웬만한 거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예. 예, 참 좋습니다, 차. 그리고 어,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차량 업데이트 할 때 또 바로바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. 그러니까 구독을 눌러주시면 저한테도 꼭 힘이, 큰 힘이 되고요. 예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꼭 눌러주세요. 예, 그리고 영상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또 더 좋은 차로 예, 영상 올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